아니네. 아. 안 돼. 아, 오늘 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 나 빼, 나 빼, 나 빼. 괜찮아, 괜찮아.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놓고 잡아.
살았다. 살았다.
야!
야. 어우.
성렬이 옆, 성렬이 바로 앞에.
나무 더 갔어, 더 갔어.
밟았어, 밟았어.
나무 더 갔어. 오.
야, 안 돼, 넘어갔어.
아, 오비야.
어떡해.
아우, 나 뭐야.
어이구, 들었어요.
힘들어갔다. 아, 힘들어갔다. 힘들어갔다. 야.
자, 야.
Nice on. Nice on, nice on. 아, 뭐야. 아, 세다. 홈. 미치겠다.
나랑 같이 가겠지.
나이스 파.
Nice.
파, 파.
Yes.
와.
오케이.
트, 트. 트, 트.
너 죽은 사람이랑 똑같으면 돼, 안 돼?
아. 왜요?
이거 위험해요. 오비요.
오비예요?
야.
진짜?
아, 슬라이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괜찮아, 괜찮아.
나무 맞고 나온 것 같아.
아니야, 나무 맞았어.
가볼게요. 안 맞았어?
그 언덕 벙커전으로.
싹쓸이 뭐야?
나무 맞긴 했는데.
가볼게요, 벙커전으로.
네, 가볼게요.
Good shot,
샷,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도.
진짜 좋다.
Good shot.
일단 벙커 쪽 가볼게요.
왜 이래, 오늘? 와.
네, good shot.
아, 길도 이것도, 아, seven on.
오케이. 잘 쳤어, 잘 쳤어. 오, nice 터치.
약해도 잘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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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먹네.
아.
왼쪽이다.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자.
야, 나왔다. 어우, 더럽게 많이 났네.
방향 너무 잘 갔어요.
아, 감사합니다.
거의 내 두 배로 날라가.
아.
진짜?
Good shot.
아이고, 먹었다.
괜찮아, 괜찮아.
잘 갔어?
아, 키가 왜 자꾸 우측 앞으로 가.
Good shot.
네, good shot.
잘 찾았다.
같은 방향 좋습니다. 던졌어. 아니야, 괜찮아. 아무 문제 없어. 자.
Nice on.
Nice.
감사합니다.
너무 왼쪽 봤다. 뭐 하는 거야?
오.
오, 저 무서운 거리야.
그러니까.
약하지.
오!
Nice 볼.
안 약하네?
좀 더 꺾였다.
야, 완전, 오케이.
Nice par.
Good shot.
자, 세리해.
아니야, 안 내려올 것 같아.
아니도.
잘했을 것 같아.
내려왔어, 내려왔어. 아, 바람 부는데? 안 돼!
벙커. 좋은데?
오, 나이스.
오케이.
아, 어디 갔어?
아싸. 돌에 맞고 쪽으로 들어갔어.
오른쪽으로 나갔어요. 해저드. 아씨. 앞바람을 믿었는데 저렇게 가니.
아, 일단 니어 나가리, 일단.
피디님
오! 올라가느냐?
Nice on.
어, 예.
올라갔어?
네, near.
이야.
뭐야? 약해. 아, 얼른 치냐. 오, 과감했어.
오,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 그치.
오케이.
Nice.
나이스 파.
Near 성공.
니어 성공. 아, 약해, 이것도?
아, 좀 더.
양이야, 양.
양?
응. 어디 갔어요?
언니 해저드야. 오른쪽으로 확 나갔어요.
와. 아, 공을 못 봤어.
또 땡겼어, 또 땡겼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왼쪽 괜찮아. 도로만 맞지 마. 아, 그래도 내려와, 내려와.
내려온다, 내려온다.
괜찮아, 괜찮아. 내려왔어, 내려왔어.
아, 내려왔어. 다 내려왔어, 다 내려왔어. 아.
자.
야.
아. 야.
오.
자. 오, 이거 올라간다. 오, 일단 잘 갔어요.
내려왔어, 내려왔어. 아. 아, 안 돼, 안 돼. 아, 너 왜 이래.
아, 나쁘지 않아. 크게 먹었어.
손.
많이 안
아닌데, 괜찮은데?
아니, 괜찮을 것 같은데? 딱 좋은데?
오!
오, nice, nice.
오케이.
야야야.
Nice.
오케이.
Nice.
거기.
과감하게.
아!
Good shot.
Good shot! 좋아요, 이게.
오, 잘 쳤다. 페이드 걸렸다.
잘 쳤어. 잘 쳤어. 내려와야 돼. 오, good shot! 여기, 여기.
그래, 티가 이렇게 가야지, 뒤로.
아, 맞아. 뒤로 튀어야 돼. 아, 좋다.
아, 아빠라. 밀린다.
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아, 좀만 더 가.
아, 괜찮아, 오케이. 오, 잘했다. 오, 나이스.
어.
나이스 보기.
보기, 보보보. 아, 왜 이래, 오늘? 아, 진짜.
Good shot. 와, 잘 맞았다.
오, 방향 너무 좋다.
와! 라이트하고!
어! 아, 버디 찬스.
아, 버디 찬스.
안 돼.
아우!
저건 산 것도 아니고 죽은 것도 아니고 <laughs> 가볼게요.
오케이.
아, 안 돼. 하나도 없어.
어디에? 얼러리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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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파.
뭐야?
아, 뒷땅.
뒷땅 맞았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good shot. 잘 쳤다. 잘 쳤습니다. 아, 잘 끊어갔다.
잘 갔어요.
와, good shot.
세다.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세. 아, 엄청 세. 잘 쳤다.
잘 쳤다. 근데 내리막이라.
내리막.
네. 잘 쳤어. 잘 쳤는데!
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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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해저드잖아요, 보기, 보기. 여섯.
아,
네.
대판. 대판입니다.
아이씨.
아, 지겠다.
야, 어차피
지겠다. 못 건너먹어서.
오비.
Good shot.
Good shot.
오.
잘 갔어요.
Good shot, good shot.
안 돼!
아, 늦었어. 아, 왼쪽.
언니 8번 세트 독불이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아, good shot.
네, 좋습니다.
아깝다. 아, 아.
들어가, 들어가.
아.
나이스.
Nice.
나, 어!
어.
어.
까비, 까비.
어허.
까비가 이제 정신 써야 되네.
나이.
아.
에바 대신.
네, 쿼드러플.
에바, 에바. 아.
안 돼. 8번 서드 볼이요. 공 안 나오는 해저드. <laughs>
던진다고 생각해. 지나가, 그냥. 지나가게 쳐. 나가면 하지마. Good shot!
Good shot.
어?
아.
벙커 쪽. 벙커 아니다. 벙우. 어, 벙커 아니야.
네, 벙커 넘어, 넘어.
괜찮은 것 같아요. 좋아요. 오.
벙커 오른쪽.
응.
네.
벙커 안 들어갔어요?
저 약간
어, 나이스 아웃. 잘 쳤어. 그래, 공만 걷어요.
좋다. 아.
짧았어. 괜찮아요, 그래도. 나이스. 거리감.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고기.
Nice.
아, nice.
이.
때려서 깜짝 놀랐어.
어.
와, good shot.
아니야, 너무 오른쪽으로, 원래 오른쪽으로 틀어졌어, 공이.
오른쪽이다, 오른쪽으로 오른쪽이다. 엣지.
살짝 좌측.
저는 103 나왔어요. 네, 103. 아, 조금.
Nice on.
Good shot, 이것도 좋다.
On이야, on.
볼은 괜찮아요. 조금 짧은 거. 아니, 맞네. 거리 맞아요.
Nice on.
Nice.
괜찮다. 괜찮다, 좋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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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야! 와.
아, 좀 더 해주지.
오, 좋은데요? 아, 조금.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 이것도 파.
Nice par. 아,
오, 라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생각보다 왼쪽, 오른쪽 많지.
생각보다 좀 더 많이 먹었다.
아! 아, 오늘은 티샷이 안 되는 것 같아.
진짜?
자,
잘 갔습니다. 가운데.
잘 갔어요. 오, good shot.
했다, 했어.
잘 쳤어요.
최고는 뭐라 했지?
아!
아, 짧았어. 아.
좋다.
오, 나이스.
보기, 보기.
보기, 보기.
쓰리보. 대판.
아, 너무.
언니, 아니, 4번 언니 은하비야.
왜 이렇게 오른쪽으로 쳐?
Good shot!
아, 오, 너무 잘 갔어요.
자, 좋아요.
우측.
Wow, good shot.
오, 너무 잘 갔어요.
제대로 잘 쳤다.
깃발 왼쪽 완전 잘 갔어.
모젤고.
진짜 제대로.
거리 진짜 많이 났다, 이번에.
와, 거의 IP까지 다 갔어요.
다
아니요, 넘어갔어요.
넘어갔어. Good shot.
응.
됐어, 괜찮아, 언니.
괜찮지?
안전해, 안전해.
공간 있잖아. 괜찮아, 괜찮아.
어, 땡겼다.
왼쪽은 해저드야.
Good shot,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살자, 살자.
거리만 나오지 마라. 어?
어, Lucky, lucky, lucky.
오! Lucky, lucky, lucky.
짧은가? 크네. 아, 진짜.
좀 기다려.
Nice.
큰.
좋다.
샷.
아주 좋다 이거.
나이스. 아니요.
에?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죠.
땄나?
벙커.
좀만 더 가.
오, 아니네. 오, nice on.
약간 뒷땅인데 잡아줘.
오, 여기 near 있는 데인데.
Good shot. Nice on.
아, nice on, nice on. 아, 왜 절로 튀어 또. 아, 씨.
야.
오, 아, 쎄, 아, 좀만 셌어도.
와, 정말
Nice par.
되네.
Nice par.
Nice 버디.
Nice 버디.
아, 안 돼.
아까비.
좋다.
아우, 얘는 왜 이렇게 못 치는 거야
아.
예.
오늘. 아우.
더블, 더블.
Nice.
Nice par, near 먹었다.
Good
Good shot.
오, 맞았다, 맞았다.
shot!
어어어, 넘어갔다, 넘어갔다.
오, 드디어 맞았어. 오, 오,
오.
여우 저저를.
야, 야, 한 번 성공하고 가네.
하나
성공.
야, 씨, 앉아쏴 이거 씨, 못 버리겠는데, 쟤.
맞추면 되는데.
힘들긴 거 아닐까?
Good shot! 좋다.
어.
좋아요, 좋아.
뜬금진수가 깜짝 놀랐네.
응.
Good shot.
괜찮아, 괜찮아요. 공간 많아요. Good shot.
어우, 잘 치셨다.
Nice.
Good shot.
아주 앞으로 뺏기면서 하면 되겠어?
자기 통과잖아.
아, 너무, 너무.
오, 좋다.
와! 이야.
아, 감사합니다.
큰일 날 뻔했다.
아, 이거 티샷만 살면 이런. 아니네. 아, 너무 세.
Good shot.
아, good shot.
오, good shot, good shot. 어제 나왔어.
야!
Good shot, good shot.
진짜? 지금 치는 거 봐서는 방해가 될 것 같지 않은데?
Good shot.
그러니까요.
괜찮아요.
드라이버가 제일 편한 거 아니야, 저는?
뒤에. 아.
아, 너무 왼쪽이다.
오.
오, nice, nice, nice.
마크.
나이스.
Nice.
나이스.
더블, 더블. 편하게 쳤고. 오, 안 돼. 아, 오늘 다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아.
Good shot.
샷!
너는 슬라이스 절대 안 나는구나.
확실하게 왼쪽.
아, good shot, good shot.
자, 우측.
자.
오, 두 분 다 good shot.
자.
두 분 다 엣지. 거기 올라가, 노란 게 올라갔어. Good shot. 좋아. 잘 쳤어. Nice.
와.
좋다, 좋다, 좋다. Nice, nice.
보기, 보기.
Nice 보기. 저희 공 빼도 될까요?
네네네.
좋다. 아, 까비, 까비.
아, 너무 세게 쳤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민판이네.